와! 이거는 여러분들 꼭 드셔야 됩니다. 이거는 와, 입에 살살 녹는 게, 와, 이런 햄버거 맛은 처음입니다. 오, 이거 어떻게 먹지? 드셔보신 분 있어요? 상당히 별론데 스푼 같은 게 있어야 되겠는데. 포크가 있구만. 이걸 8,000 얼마면은 한 번 정도밖에 못 먹어보겠다. 근데 별로일 것 같아. 별로. 예. 내 개인적인 생각 별로. 우선 빵 두 개, 패티 올리고, 이거 뭐고? 딸기잼이가. 딸기잼 넣고, 이건 사과잼이겠지. 사과잼 비스무리한 거 넣고, 각종 야채를 올려주고. 귀찮은 햄버거네. 예. 우유랑 드시래요. 맞아요. 내 마음이지. 그냥 시장통에 파는 햄버거 맛이다. 그냥 자기 맘대로 취향에 맞게 뭐 이게 딸기잼도 바르고 사과잼도 바르고. 내가 군대는 4주밖에 안 갔다 왔지만 비슷한 걸 먹어보긴 먹어봤어. 얘가 햄 올리고. 솔직히 있지, 뭐 여자들 군대리아 안 먹어봤지만은 그래 맛있는 그건 아니야. 그냥 시장통에 파는 그렇게 빵맛 같은 맛이야. 그냥 뭐 먹을만하다. 근데 이게 만약에 롯데리아에서 협찬이 들어왔다면, 와! 이거는 여러분들 꼭 드셔야 됩니다. 이거는 와, 입에 살살 녹는 게, 와, 이런 햄버거 맛은 처음입니다.
너 인성 문제 있어?
와, 햄버거 아닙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 꼭 드셔야 됩니다. 이렇게 변하겠죠. 예, 사라다 빵 느낌 그 정도. 예. 일거리서 안 되겠다. 맥도날드 케첩 하나 먹어야 되겠다. 아씨.